안녕하세요. 어, 오늘 배치는 어, 비껴치기입니다. 아, 비껴치기인데요. 저희들이 어, 제가 조금 전에 시타를 어, 두 개를 두 개를 쳤는데요. 어, 현재 그 쳤을 때 직접 저희들이 직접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자, 우리 기준, 정확한 기준이 없어서 직접 맞습니다. 그리고 어, 저 직접 맞다 보니까 자신이 없어서 좀 두껍게 회전을 많이 주고 치다 보면 또 이렇게 길어서 빠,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정확한 기준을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. 비껴치기는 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현재 이 볼을 맞추면 어, 열 시 쓰리 팁을 주고 맞출 경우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요. 대부분이 어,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어, 그거를 어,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 샤프트가 먼저 돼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왜 제자리로 돌아오냐? 이 상황에서 코너를 정확히 맞췄을 경우에 볼이 코, 어, 이 코너를 맞췄을 때 보통 자, 이렇게 해서 어, 내가 그 겨냥한 자리에서 다시 그대로 돌아온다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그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. 아, 그렇다면 이 볼을 정확히 칠 수 있는 방법은 어, 어떤 방법이냐? 어, 제가 쇼츠에도 올렸었는데요. 보시면 현재 이 볼 같은 경우는 자, 이쪽 오 포인트 선상이 딱 떨어져야 이 볼이 들어갈 수 있는 볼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왜 어떻게 하면 오 포인트를 떨어뜨릴 수 있을까? 자, 이거 간단합니다. 이, 이 반대편, 반대편 여기 오 포인트를 겨냥, 정확히 겨냥을 해서 치면 이 반대편 오가 떨어져요. 자, 이거를 아, 이제 예를 들어서 어, 이게 이 정도 있다. 그럼 반대편이 십 정도 떨어져야 들어가겠죠? 자, 여기에서 이쪽 반대편 십 선을 겨냥해서 어, 치게 되면 반대편 십이 떨어져서 이 볼이 맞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자, 오늘은 자, 오, 오에다만 놓고 제가 어, 시타로 쳐봤지만 몇 번 쳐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당점 이 비껴치기 칠 때는 어, 무조건 어, 열 시 쓰리 팁을 겨냥을 해야 합니다. 자, 열 시 쓰리 팁을 겨냥하고 속도는 아, 평균 속도, 자, 우리가 삼 레인이라고 이제 평균 속도, 자, 하나, 둘, 셋, 그 삼 레인 정도의 속도로 다 툭 쳐주면 됩니다. 아, 중요한 것이 큐, 큐질을 할 때 이거를 툭 치고 바로 빼지 마시고 툭 쳐서 제 수구가 오 포인트 맞는가를 정확히 어, 확인을 한 다음에 일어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열 시를 주고 오 포인트를 향해서 자, 오 포인트, 자, 평균 속도로 툭 치면 됩니다.
자, 자, 이번에 제가, 어, 오 포인트가 정확히 안 맞고 저기 한 육, 칠 정도 맞았습니다. 그래도 이 볼이 이 공간이 에, 있기 때문에 직접 안 맞고, 어, 무조건 들어가 맞기 확률이 좋은 볼입니다. 그래서 이것만 알고 쳐도, 어, 이런 예를 들어서 이 볼이 살짝 올라와 있다든가 이렇게, 자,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올라와 있는 상태에도 같습니다. 제, 제 수구가 이 사십오 도 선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면 이게 다 똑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제가 한 십 선에다 놓고 쳐보겠습니다. 제 볼도 살짝 올라왔어요. 자, 그러나 비껴치기 하, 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반대편. 아, 십이 떨어지면 이 볼 들어갈 수 있겠죠? 자, 여기도 자, 열 시 쓰리 팁 당점을 주고 이 반대편 십, 이 십 선. 아, 예를 들어서 팔, 뭐 십, 뭐 십일, 십이, 자, 요 정도만 맞은다 하더라도 이 볼은 다 성공할 수 있는 볼입니다. 자, 이것도 그렇게 되는지. 자, 연습이 굉장히 필요하겠죠. 첫째는, 어, 그 원쿠션 자리, 원쿠션 자리를 정확히, 어, 조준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래서 좀 연습이 필요할 부분입니다. 자, 제가 한 원포인트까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열 시. 당점은 이런 볼은 무조건 당점이, 아, 열 시를 취합니다. 자, 확률 높죠? 자, 이것을, 어, 전에, 어, 저 조재호 선수가 이런 볼을 굉장히 잘 치더라고요. 그 조재호 선수 자기 나름대로 보던 그 기준점이 있으니까 그렇게 치겠죠. 자, 자, 그래서 이 기준을 아마 비슷하게 아마 응용해서 칠 것 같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 볼이 여기 위에 올라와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올라와 있다 하더라도 보시면, 자, 비껴치기 하기가 좋죠. 자, 이 반대편 오, 오, 뭐 십 안쪽만 떨어지면 들어갈 수 있는 볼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겨냥을, 자, 오와 십 선, 십 그 가운데, 자, 여기를 겨냥하면 이 볼도 십에서 오 안쪽으로 들어와서 성공할 수 있는 볼입니다. 자, 그렇게 또 이것도 응용을 해서 쳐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, 어, 편안하게 자기 마음 먹은 대로, 어, 충분히 칠 수 있는 볼입니다. 자, 그렇다면, 어, 또 응용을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저희가 이, 이런 볼이 있을 때 완전 쓰리 뱅크 칠 수는 있는데, 어, 퀴거리가 자세가, 어, 자, 별로 안 좋잖아요. 자, 이럴 때도, 자, 이 반대편 당쿠션을 치게 되면, 어, 정말 좋습니다. 그 조금 전에 그 치는 방법하고 똑같아요. 자, 여기도 현재 보시면, 자, 칠, 팔, 오 이 선 떨어지면, 어, 들어갈 수 있겠죠. 그럼 반대편 여기, 어, 칠, 팔, 칠, 팔, 구 요 선상에다가 열 시만 주고 치면 이 반대편이, 어, 바-, 어, 똑같이 그 자리가 떨어진다는 거예요. 자, 거기다가 제가 쳐보겠습니다. 당점 무조건 열 시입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안 맞았지만, 어, 그 선상으로 들어왔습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또 이 선상에, 이 선상에 있어도, 어, 이 볼을 그렇게 응용을 해서 칩니다. 자, 이게 한 팔, 구 정도 떨어지면 됩니다. 자, 반대편 열 시 당점을 주고, 어, 팔, 구 정도, 어, 거기를 정확히, 어, 평균 속도 오, 삼 레인 그 상태에서, 어, 그대로 툭 밀어주면, 어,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제 볼이 저 안쪽으로 맞았어요. 자, 안쪽으로 맞았기 때문에 이 볼이 직접 맞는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정확히 구를 향해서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제가 그 겨냥한 자리 반대편 그 선상으로 볼이 다시 돌아온다. 자, 비껴치기 칠 때, 어, 이거, 이 시스템을, 어, 응용을 해서 치면, 어, 어, 게임 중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